안녕하세요. 초록신녀입니다.
선생님, 근데 토끼띠
네. 음, 음.
여자분들 어때요?
토끼띠 여자분들 소녀 같은 마음 많이 가지고 있고,
소녀. 좋겠다.
나이가 드신 분들도 소녀 같은 마음 많이 가지고 계시고, 결혼 상대자로 결혼을 만약에 해서 살림을 꾸린다 그러면 완전 퍼펙트 하겠지?
음, 음,
그러나 데이트할 때는 좀 맞추기 힘든 상대야.
왜요?
성향 자체가 그래. 내가 아까 남자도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여자분들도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고가 정확하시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약간 기복이 좀 있다 그래야 되나? 성격에?
음,
그래서 성격이 나쁘진 않은데 좀 조그만 거에 자주 삐질 수 있지. 그래서 데이트를 하거나 할 때는 조금 답답하다.
아,
남자가 봤을 땐 좀 답답한 거지.
음, 그렇구나. 그러면 이 토끼띠 여자분들이, 어, 가진 가장 큰 장점이 가정적인 거고,
가정적인 거고 지고지순하다고 봐야 되겠지?
아, 지고지순해요? 요즘 사람들 같지 않겠네.
그렇지.
음,
성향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태까지 토끼띠 여자분들 이렇게 봤을 때 대부분의 여자분들 이혼하시는 분 거의 없어.
오, 또 한 사람만 바라보나요?
한 사람만 바라본, 그러니까 남자가 너무 좋아서가 아니고 절대 깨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이 강하지.
가정을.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면?
치명적인 단점이 있자면 가슴앓이를 많이 한다는 거, 화병이 많다는 거.
아, 가슴앓이를 많이 하는구나. 그러면 이분들, 타고난 살도 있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타고난 살이 태어나면서부터 이 사람들을 화병을 조금 갖고 태어나요. 이 성향 자체가.
음,
그리고 이분들 몸수로 만약에 따진다 그러면 눈
음,
쪽으로 조금 안 좋을 수 있고. 그런데 토끼띠 여자분들 대부분의 성향들은 많이 참고 사는 게 많기 때문에 화병을 좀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지.
음. 많이 참고 사는 성향이 많구나. 아, 그러면 이 토끼띠 여자분들, 어, 스킨십은 좋아해요?
스킨십 좋아합니다. 여자분들 스킨십 좋아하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좀 귀찮아 할 정도로.
토끼띠 여자분들이 만나면 안 되는 띠.
토끼띠 여자가 만나면 안 되는 띠! 한번 봅시다. 뭘까요? 토끼띠 여자분이 만나면 안 되는 띠 그냥 뭐가 있을까요? 닭띠.
아, 닭띠요.
원숭이띠.
원숭이띠.
만나면 안 돼요.
아까 호랑이띠에서도 똑같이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네. 호랑이띠에서는 원숭이.
닭.
똑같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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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그렇구나. 그러면 이 토끼띠 여자분들이 투자하면 좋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토끼띠 여자분들 손으로 하는 직업.
손으로.
뭐 십자수, 털실 가게,
어, 진짜 여자다, 타고나.
그다음에 뭐 재봉을 하는 재봉 가게, 웨딩 플래너, 웨딩 드레스 만드는 그런 것들 잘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 토끼띠 분들이 돈을 가지고 뭐 투자를 한다면
음, 음. 투자를 여자분들, 토끼띠 여자분들 투자한다면 뭐가 있을까?
주식?
화원.
화원이요?
음, 음.
꽃집?
그러니까 내가 하지 않더라도 동업은 화원이 잘 맞는다는 거지.
음, 꽃 같은 토끼띠네요.
꽃 같은 토끼띠야 진짜로. 음.
<laughs> 네, 선생님, 토끼띠 여자분들에 대한 말씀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